덥다 더워. 홈플러스에서 특별한 복날 준비해볼까? 쫄깃한 닭 한 마리에 오동통한 전복까지 가격까지 저렴하니 1인 1닭 해볼까? 금제 역주행 가격으로 더 알뜰하게. 우와! 싱싱한 낙지를 이 가격에? 금주의 최저가도 놓치지 말고 체크 체크! 7만원 이상 사면 5천원 할인 쿠폰을 준다고? 신한 삼성카드 당근 있지. 선착순이라니 빨리 받으러 가야겠다. 여름철에 더 달콤한 하우스 밀감. 톡톡 터지는 상큼함으로 잃어버린 입맛 되살려 보자고. 매콤새콤 입맛 돋구는 비빔면 페스티벌. 어머, 비빔면을 사면 골뱅이 할인까지? 홈플러스 시그니처 들기름 막국수, 로제 누들볶이가 새로 나왔네. 뭘 먹을지 고민이라면 두 개 다 담아버려. 변덕스러운 날씨에 필수. 제습기 장만하고 뽀송뽀송한 여름나자. 신상품 의류를 파격 세일한다고? 여름철 옷 고민 한 방에 해결. 올여름도 특별한 혜택. 홈플러스 디지털 전단.